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리플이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10%까지 크게 빠졌습니다. 자, 그러나 저점 매수세가 강력히 유입이 되면서 현재는 마이너스 4%대로 많이 좀 회복을 해준 상태이죠. 자, 그리고 거래대금도 현재 4조 원, 거의 5조 원에 현재 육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도지코인과도 벌써 3배 정도의 격차를 좀 벌이면서 최근에 도지코인이 지금 6위권으로 리플을 조금 제압을 했었는데 다시 리플이 도지코인을 지금 앞선 상태입니다. 자, 현재 이 6위권을 현재 다시 안착을 해주면서 1.08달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새로운 지평으로 현재 올라선 상태이죠. 자, 다만 현재 이 단기적인 이제 전고점 부근입니다. 이 1630원 부근에서 자, 오늘 저항을 받으면서 하방 압박을 좀 받고 있는데, 자, 이 구간을 좀 탈환해 주는 게 좀 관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난 2013년도 11월 달이었습니다. 자, 벌써 이제 3년 동안 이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이제서야 이제 본전을 찾은 가격이죠. 자, 그래서 이 물려있는 투자자들도 현재 차익 실현 물량을 쏟아내면서 계속 매도세와 매수세가 현재 치열하게 공방을 펼치고 있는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 1630원 라인을 돌파하고 그 위에서 안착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전 전고점 2,500원을 이제 안착해 주는 것이죠. 이 구간 안착해 주게 되면 이제 새로운 지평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때부터 이제 리또속이 시작이 된 거죠. 지난 2017년, 21년이죠. 21년도 저점을 찍고서 고가까지 1160%, 13배 정도 급등 랠리를 펼쳤습니다. 자, 이 저점을 찍은 날이 12월 20년도 네, 12월 29일이었고, 또 이 저점을 찍기 일주일 전 12월 22일 날 SEC로부터 리플이 소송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송 리스크를 안고서도 이 비트코인의 세 번째 반감기 효과를 통해서 13배나 폭등 랠리를 펼쳤었는데, 그 이후에 계속 이제 소송 리스크 때문에 하방 압박을 받아왔던 거죠. 그래서 이때부터 리또속이 시작이 됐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2,500원을 이제 탈환해주고 이 위에서 안착해 준다라는 것은 리또속 세력들도 자신들의 단가 이상으로 이제 수익을 보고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 이 리또속의 이 매도가 아닌, 자, 이제 강력한 매수세로 변하게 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2,500원을 안착해 주게 되면 이제 다시 한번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엄청난 슈팅을 계속해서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신고가는 당연하게 너무나 쉽게 달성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구간 2,500원까지, 우선 1차적으로는 1,630원, 그 다음엔 2,500원이 안착이 되면은 정말 재밌는 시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펼쳐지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이렇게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준비가 되어 있긴 하지만 한 번에 급등하는 건 아니죠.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면서 방향성을 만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구간 구간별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잡고서 또 가장 중요한 비중 관리하면서 함께 공략해 나가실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부분은 제가 무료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릴 것이고요. 여러분도 유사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고요. 현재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그리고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PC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지난 주말 동안 지금 고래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우선 지난 금요일자 기사인데 이 리플의 고래 주소 보유량이 2018년 6월달 이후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소 100만 개 리플을 보유한 고래 주소가 450억 개의 리플을 보유하고 있고 또 2018년 6월 이후 가장 큰 규모입니다. 자, 트럼프가 대선에서 승리한 이후부터 리플의 고래들이 공격적으로 매집을 하기 시작을 했죠. 자, 트럼프 효과가 굉장히 대단합니다. 네, 그리고 지난 16일과 17일 주말 이틀 동안 고래 세력들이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자, 1억 1천만 개, 1억 100만 개. 자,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익명 주소로 이체가 됐는데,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체가 되는 것은 이제 거래를 하지 않고 매집을 하겠다, 장기 보유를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금액으로 따지면 1억 1천만 달러, 그리고 두 번이기 때문에 약 3천억 원이죠. 엄청난 자금을 지난 이제 주말 동안 이 구간이죠. 장대 양봉이 이틀 동안 나타났는데 이 구간에 고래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대략적인 평균 단가가 1200원에서 1300원 가량이 되는 것이죠. 자, 요 라인입니다. 그러면 이 라인을 이제 고래 세력들이 어떻게든 지켜내야 하는 지지선으로 현재 구축이 되는 것입니다. 자, 만일 하나 이 구간이 깨지면서 하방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 고래 세력들도 이것을 지켜내야 하기 때문에 다시 저점 매수를 강력하게 유입을 시키면서 그 위로 계속해서 끌어올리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현재 다시 한번 상승력이 좀 나타나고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단기 급락 흐름이 전개된다 하더라도 이 라인을 우리가 계속해서 지지선으로 삼아가면서 이제 안전하게 좀 대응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방향성이 굉장히 명확하기 때문에 이렇게 고래 세력들이 3천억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자금을 계속해서 태우고 있는 것이죠. 자, 리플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이번에 트럼프가 집권을 하면서 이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의 입지는 갈수록 좁아지게 만들었고, 또 겐슬러가 뭐 이번 연설에서 이 자진 사퇴 암시까지 남긴 상태죠. 자, 그리고 폭스 비즈니스 기자 엘레노 티렛도 이번 추수감사절 바로 이제 어제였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제 오늘 지금 진행이 되고 있을 텐데, 이 추수감사절 이후 그리고 트럼프가 집권하기 전, 취임하기 전에 이제 자진 사퇴를 결정할 것이다라고 전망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 리플의 선물 미결제 약정도 20억 달러에 도달하면서 강세 추세를 시사하고 있는 바입니다. 자, 겐슬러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불쌍한 사람입니다. 좀 그동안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그리고 리플에 대해서 굉장히 폭압적인 행보를 보였었지만 사실 이 SEC 위원장이 되기 전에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친화적인 모습을 보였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민주당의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바지 사장이죠. 바지 사장이 좀 되면서 그동안 이제 정말 많은 욕을 먹었는데 이제 드디어 이제 자진 사임을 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도 재임 첫날에 이 SEC 위원장을 바로 이제 해임을 시키겠다라고 엄포를 놓은 만큼 강제적으로 끌어내려주기보다는 자진 사임을 하는 게 모양새가 좋을 것이기 때문에 이제 곧 이런 사임 소식이 곧 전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새로운 SEC 위원장이 선출되게 될 것인데 여러 후보들이 있습니다. 자, 우선 이 현재 로빈후드 거래소의 이 법률 총괄을 담당하고 있는 이 데니얼 갤러거가 있고, 또 현재 SEC 위원 중에서 이 마크 우에다, 그리고 여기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있습니다. 자, 우선 이 겐슬러가 사임을 하게 되면은 대행 업무를 맡아야 되는데 바로 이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대행 업무를 맡게 될 것이고요. 또 이렇게 대행 업무를 맡다가 트럼프가 취임한 이후에 자연스럽게 SEC 위원장으로도 선출이 될 확률도 있습니다. 이 헤스터 피어스 같은 경우는 SEC가 그동안 이제 비트코인 ETF를 방해할 이유가 없다라면서 ETF 출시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목소리를 냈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소송전에 대해서도 SEC의 관할권 확대 욕심이 불러온 결과다라면서 SEC의 이 무자비한 폭압적인 행보를 계속해서 비판을 해왔었던 인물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헤스터 피어스가 아니더라도 누가 이제 임명이 된다 하더라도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친화적인 그런 성향의 위원장이 선출될 것이기 때문에 자, 이 리플의 소송전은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동안 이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규제 정책으로 일관을 해왔었죠. 자, 그 중에서도 리플의 소송전이 이 규제 정책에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로 현재 지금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리플의 소송전을 해결을 해야만 이 규제 정책이 아닌 친화적인 모습으로 비춰질 수가 있기 때문에 리플의 소송전이 가장 먼저 해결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리플이 이제 다시 한번 반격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더리움을 넘어서면서 시총 2위까지도 올라선 코인이었는데 SEC로부터 소송을 당하면서 그 격차가 계속 벌어졌었던 겁니다. 현재 한 10배 정도 격차가 발생하고 있는데, 그러면 소송이 마무리된 이후부터는 반격이 시작이 되면서 10배의 격차는 갈수록 좁혀지게 되고, 이 과정에 자연스럽게 10배의 수익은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현재 리플이 지금 1,400원 이기 때문에 10배 정도면 한 15,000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리플의 가치였구나. 그래서 이 리플의 원래 가치를 다시 회복하는 과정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플의 펀더멘탈이 굉장히 뛰어난 부분이 계속 부각이 될 것이고, 자, 그러면 많은 기관들이 이제 리플에 대한 채택이 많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 가장 먼저 일어날 수 있는 것이 바로 ETF죠. 자, 벌써부터 이 SEC가 항소를 하기 직전부터 비트와이즈 거래소, 그리고 이 항소 직후에는 카나리 캐피탈, 그리고 최근에 21 쉐어주에서도 ETF 신청을 한 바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바로 세계 최대 운용사 블랙록도 현재 우리가 기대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많은 전문가들이 블랙록 역시 가까운 시일 안으로 리플 ETF 신청서를 제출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자, 이제 소송 리스크도 사실상 이제 종료가 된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블랙록에서도 리플을 그동안 많이 눈독을 들어봤었던 만큼 리플의 ETF 신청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자, 블랙록에 참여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자, 블랙록은 세계 최대 운용사이고 그동안 ETF 승인을 요청을 한 577건을 했었는데 이 중에 한 건만 이제 제외하고 나머지 576건을 모두 다 승인을 받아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블랙록이 참여 소식이 전해지는 대로 리플의 ETF 출시는 기정사실화 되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이 참여 소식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또 한 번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리플을 둘러싼 여러 가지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ETF 다음으로는 바로 리플의 대형 호재인 IPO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리플이 이제 역사적인 이정표인 1달러를 돌파했고 연말까지는 사상 최고가 도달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직 이 1000원대 초반 구간이기 때문에 1달러를 돌파한 이 시점에서 우리가 꼭 미리미리 선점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또 리플의 원래 본래 가치가 아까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이더리움을 넘어섰던 만큼 원래 지금 현재 가치가 한 15,000원 정도가 됐어야 되기 때문에 이 본래 가치를 찾아나가는 과정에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개념을 여러분께서 꼭 숙지를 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다만 이 과정까지 한 번에 급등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안전하게 비중 관리를 하면서 계속해서 눌림목 구간을 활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 단기 고점 부근에서는 비중을 먼저 살짝 덜어내고 눌림목에서 이 덜어낸 비중을 실어가는 건데, 자, 그러면 우리가 투자금이 뭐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1,000만 원을 계속해서 들고 가는 게 아닙니다. 자, 중간중간에 비중을 10에서 최대 30% 정도까지는 덜어내면서 저점에서 다시 모아나가게 된다면 이런 비중 관리만으로도 우리가 추가적인 투자금을 투입을 시키지 않고서 자, 수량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갈 수가 있고 또 그러면서 평균 단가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투입을 추가적인 투자금을 투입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현재 여러분 여력이 되시는 만큼 단 한 개의 코인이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 나가셔야 되는데 이 비중 관리를 하게 되면 이게 자연스럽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이 전문가들이 비중 관리에 대해서 그렇게 열렬하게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비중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 부분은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모두 다 녹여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릴 것이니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